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2024 국내 최대 용량 비스포크 AI 콤보 모델을 알려드리려 해요. 빠르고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세탁물 이동 없이 편리하게 하나로 세탁 건조하는 one solution. 손끝으로 쉽게, 음성인식으로 간편하게 AI 홈. AI로 세탁물에 맞는 최적의 코스로 작동하는 AI 맞춤 코스. 하나의 드럼에서 세탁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빠르게 99분 만에 진행하는 세탁 건조 통합 코스로 더욱 편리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두 대를 설치할 필요 없이 비스포크 AI 콤보 한 대만 설치하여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버블워시로 섬세하고 깨끗하게 인버터 히트펌프 건조 방식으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케어합니다. 와이드 터치스크린을 통해 세탁 건조 기능을 조작하고 결과 리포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싱스와 연결된 스마트 기기를 제어하고 생활편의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자주 사용하는 순서로 코스를 재정렬해주며 빅스비 음성인식도 가능하기에 더욱 편리합니다. 비스포크 콤보의 다양한 세탁 건조 코스를 확인해보세요. 각 코스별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옵션을 설정해보세요. 선택한 코스의 진행 경과를 확인하고 세탁 건조 후 발행된 결과 리포트를 검토해보세요. 빅스비 음성인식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스마트싱스로 우리 집 스마트 기기를 제어하고 날씨, 갤러리, 타이머 등 생활 편의 서비스도 이용해보세요. 전화받기, 다른 기기와 연결, 세제 구입 등 AI 홈으로 스마트 라이프를 만들어보세요. 세탁물의 무게, 종류, 오염도에 맞게 최적화된 코스로 맞춤 세탁하고 옷감에 맞는 적절한 온도로 건조도를 sensing하여 최적화된 시간으로 맞춤 건조합니다. 6주가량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세제함이 세제와 유연제를 가득 채워두면 매번 세탁물의 무게를 감지해 적정량의 세제와 유연제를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평소 세탁 오염도가 낮은 편이면 AI가 알아서 세제 투입량을 줄여 세제를 절약합니다. 또한 세탁 코스별로 알맞은 세제를 투입해 주어 맞춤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가 학습한 데이터를 통해 옷감에 딱 맞는 양의 버블로 섬세하고 똑똑하게 세탁합니다. 옷감 수축을 줄여주는 마법의 60도와 360도 에어홀의 풍부한 바람으로 보송하게 건조해보세요. 스마트싱스를 통해 현재 단계를 점검할 수 있고 AI 절약 모드를 설정하면 비스포크 AI 콤보의 세탁 시 업그레이드된 진동감지 센서와 2단 댐퍼, 볼 밸런스로 세탁 시 진동과 소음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안심하고 조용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 세탁부터 건조까지 통합 코스를 마치면 자동으로 문이 열려 내부의 습기나 열기를 환기합니다. 세탁물과 드럼 내부를 모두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싱스의 세제, 유연제를 등록하면 옷감 무게에 맞는 권장 세제량을 투입해 세제, 유연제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파타고니아와 협업한 미세 플라스틱 저감 코스는 버블워시와 섬세한 드럼 동작으로 옷감 마찰을 줄여 옷감 손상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1년이면 신용카드 10장의 무게에 달하는 약 49g의 미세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무세제 통세척 플러스로 전용 세제 없이 쉽고 편하게 드럼을 관리해보세요. 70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드럼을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샷으로 도어 프레임까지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열교환기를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직수 파워 오토 클린. 깨끗한 직수를 강력한 수압으로 분사하여 열교환기 구석구석을 자동으로 청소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으로 대용량 빨래도 부담 없이 세탁할 수 있습니다. 세탁물 1kg당 세탁 시 소비 전력량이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최저 기준보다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하나의 가구처럼 어우러져 공간의 분위기를 더해보세요.